자, 이제 단위원으로 삼각부등식 해결 방법을 알아보기로 합시다. 자, 우선 단위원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이 필요하겠죠. 자, 단위원의 직각상이 주어져 있으면은 좌표점은 코사인 x, 사인 x죠. 그렇죠? 자, 이때 단위원이 아닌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다. 밑변의 길이가 삼이다 하면은 좌표점은 삼 코사인 x, 삼 사인 x가 되겠죠. 자, 이 내용 알아야 되겠고, 또 각이 커지면은, 각이 커지면은 반지름의 길이와 빗변의 길이는 변함이 없죠. 그런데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길이가 변하고 있죠. 그죠? 이 말은 코사인 x와 사인 x가 각의 크기에 따라서 좌표점이 달라지는 것, 이 말은 결과적으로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가 변화한다는 말과 같죠. 그래서 코사인 x는 직각삼각형의 밑변이고 사인 x는 직각삼각형의 높이가 되겠죠. 그죠? 자, 각이 변함에 따라서 밑변의 길이와 높이의 변화가 있는데 그 변화가 코사인 x와 사인 x라는 좌표점의 변화와 같아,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높이는 사인 x로 표현하고 직각삼각형의 밑변은 코사인 x라 표현하죠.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직각삼각형의 높이가 각에 따라서 계속 변화가 있죠. 그죠? 변화가 있죠. 이와 같이 직각삼각형의 높이의 변화야 변화. 변화를 하나하나 점을 찍어서 표현한 것이 사인 x 그래프입니다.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의 밑변, 밑변의 변화, 각의 변화에 따라서 밑변의 변화가 움직이는 그 하나하나의 값을 점으로 찍으면은 코사인 x라는 그래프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는, 그래프는 각의 변화에 따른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변화다 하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좌표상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이렇게 각이 변함에 따라서 직각삼각형의 밑변이 변하죠. 코사인은. 자, 밑변은 좌표상으로 보면은 x축에서 왔다 갔다 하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로. 자, 그래서 코사인 x는, 코사인 x는 x축에서 좌표상으로 x축에서 그 변화를 알 수 있고 사인 x는 높이죠. 그죠? 이 높이를 아래 위로 움직이니까 좌표상으로서는 y 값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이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그림은 각이 주어졌을 때 좌표점의 예를 든 겁니다. 자, 그래서 육분의 파일 때는 단위원에서 밑변은 이분의 루트 삼이 되고 높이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인데 이렇게 사인, 코사인으로 좌표점을 표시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마찬가지야. 육분의 오 파이 하면은 합동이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인데 좌표니까 마이너스 붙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인데 좌표는 이렇게 표현하죠. 마찬가지야. 삼분의 파일 때 삼분의 이 파이 똑같이 표현할 수 있죠. 그렇죠? 자, 이 내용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고, 이해를 하고 삼각부등식을 풀어보기로 합시다. 자, 이번에는 코사인에 대한 삼각함수를 살펴보기로 하죠. 먼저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위원이 주어져 있을 때 x축과 y축이 있죠. 이때 x축의 이 x의 값과 삼각함수 코사인 x에서 이 x, 각이죠. 각. 이 x와 구별을 해야 된다는 것, 다른 의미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삼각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죠. 그죠? 자, 이때 x잖아. 이때 x는 여기 있는 x 각이죠. 각. 그죠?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죠? 자, 이렇게 x축이 각을 의미하는데 그래프에서는 그래프에서는 근데 단위원에서는 이때 이 x축의 x하고 각 x하고는 의미가 다르다는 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교과서나 참고서에서 시초선에 출발하는 이 각을 세타로 표현하죠. 그죠? 세타로 표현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단위원에서 x축이 x로 되어 있잖아. 그래서 각 x와 구별하기 위해서 세타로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한 충분한 설명은 없죠. 그죠? 그죠? 그래서 학창시절 때 저는 많이 혼돈했습니다. 지금도 가르치다 보면 학생들이 여기에 대해서 많이 혼돈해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삼각함수는 특수한 함수라고 했죠. 그렇죠? 삼각함수는 특수한 함수라 했단 말이야. 이렇게 단위원에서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움직임으로 코사인과 사인 함수가 만들어진다는 거, 그 설명을 했죠. 그죠? 자, 여기 코사인 x, 각이 x를 한다면은 사인 x 이렇게 표현되죠. 그죠? 좌표점이, 이 좌표점이 계속 움직인단 말이야. 이 움직임이 그래프로 나타나는 거죠. 자, 삼각함수는 특수한 함수라 했단 말이야. 단위원에서 직각삼각형의 밑변을 코사인 x라고 높이를 사인 x라고 했죠. 그죠? 자, 이렇게 밑변과 높이의 변화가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란 말이야. 그렇죠? 그리고 시초선에서 한 바퀴 뺑 돌 때 그때 이 파이, 삼백일 도 이 파이를 돌아서 한 주기가 결정된다고 했죠. 그죠? 자, 이렇게 단위원에서 삼각함수를 설명하고 있는데 단지 단위원에 있는 이 x축과 y축은 좌표상의 좌표축으로서 x축과 y축이라는 것. 그리고 삼각함수는 특별한 함수고 각이 x가 되었을 때 x의 움직임에 따른 코사인 x와 사인 x 밑변과 높이의 변화, 그래 그래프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나타날 때 x 각에 따라서 이것이 높이의 변화, 밑변의 변화를 나타낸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코사인 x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x의 범위를 구하라 했죠. 그죠? 자, 이때 코사인 x는 함수값이면서 직각삼각형의 밑변이라 했죠. 그죠? 밑변의 길이라 했죠. 자, 그러면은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x 각이 변함에 따라서 x축 좌표상의 x축에서 그 변화의 길이가 움직인다고 했죠. 그죠? 자, 그래서 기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다고 했는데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결론적으로 좌표상으로 x 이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범위에 있는 x 각의 범위를 구하라, 이 말과 같은 말이죠. 자, 이 말을 잘 이해됩니다. 그렇죠? 주어진 범위가 영에서 이 파이죠. 시조선에 출발해서 한 바퀴 돌아서 한 주기를 의미하죠. 한 주기 동안에 각의 범위를 구하라 이 말인데, 자, 먼저 각의 기준을 정해야 되죠. 각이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어 있는데 이분의 일을 기준으로 한다면 특수각이죠. 자, 특수각일 때 각 빨리 구하는 법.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일 때 육십 도잖아. 삼분의 파이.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삼 초 만에 각을 설정을 하고, 그렇죠? 설정을 하고 일, 사원면의 직각삼각형의 각이 삼분의 파이, 그죠? 이게 삼분의 파이라는 얘기야. 삼분의 파이인 직각삼각형이 하나 설정이 되면은 이것과 합동인 직각삼각형이 일, 이, 삼, 사, 사면에 각각 한 개씩 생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때 역시 합동인 직각삼각형, 이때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자, 이게 경계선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넘으면 안 되니까 이게 경계선이 딱 된단 말입니다. 육십 도일 때. 자, 그래서 시조선에 출발하면은 이때 이 직각삼각형의 각은 삼분의 이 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삼분의 이 파이 되고 이 각은 삼분의 사 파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여기 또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으면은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삼분의 파이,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사 파이 결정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은 시초 출발해서 삼분의 이 파이까지가 범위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경계선 등호가 없으니까 빼야 되고, 그렇죠? 또 그리고 삼분의 이 파이를 넘으면은 마이, 밑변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더 작아지죠. 그죠? 자, 그래서 안 되고 또 각이 변하면서 이 초록색 직각삼각형이 왔을 때, 왔을 때 밑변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 각은 삼분의 사 파이야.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 되는데 역시 등호가 없으니까 등호가 없고 각은 이 파이까지죠. 그죠? 이 안에 있는 모든 직각삼각형은 어떻습니까? 모든 직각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큰 범위가 되겠죠. 근데 범위가 이 파이까지니까 이 파이가 되겠죠. 그죠? 물론 등호가 없으니까 이 파이 되겠죠. 자, 이렇게 영에서 이 파이까지 이 범위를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위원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서 직각삼각형의 모습을 관찰하면서 각을 나열하면은 바로 구할 수 있죠. 그죠? 자, 이번에는 코사인 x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보다 큰 범위 구하랬죠. 자, 그림을 보면은 기준이 x equal 이분의 일을 좌표축으로 기준 본다 했죠. 그죠? 자, 이분의 일보다 큰 쪽, 큰 쪽. 그렇죠? 큰 쪽이니까 이쪽 되겠죠. 이쪽에 직각삼각형이 존재해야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기준선이 이거죠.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일 때 일 사면에서는 삼분의 파이 되겠죠. 그리고 사 사면에서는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준선이 정해졌단 말이야. 그럼 이, 이 각보다, 이 각보다 더 작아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시초선에서 삼분의 파이까지, 삼분의 파이까지 이 안에 있는 직각삼각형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쭉 이렇게 둘러서 둘러서 삼분의 오 파이가 될 때는 딱 경계선으로 마이, 아, 이분의 일이 되죠. 그죠? 자, 이분의 일이 되는데 이것을 넘어야지, 이 파이가 넘어야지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보다 크게 되죠. 그래서 삼분의 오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다. 경계선은 포함되지 않죠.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대해서, 사이에 있을 때 이 말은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 즉 함수값이 직각삼각형이 이 안에만 존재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이 안에만 존재할 때 밑변의 길이가 이 사이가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러면은 기준이 역시 여기 이분의 일이니까 일 사면에서는 삼분의 파이가 되죠. 여기서는 일, 이, 삼, 사, 사면 합동인 직각삼각형이 네 개가 그대로 생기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삼분의 파이 하면 삼분의 이 파이죠.
여기서는 삼분의 사 파이 되겠죠. 여기서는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기준 각이 설정이 되었으니까 바로 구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삼분의 파이부터 시작이 되죠. 삼분의 파이보다 작으면은 이분의 일보다 더 커지잖아. 그렇죠? 그래서 삼분의 파이부터 시작해서 삼분의 이 파이까지, 얘까지지. 그죠? 여기까지. 삼분의 이 파이까지 되고, 그 다음 또 커지니까, 작아지니까 안 되고 쭉 와서 삼분의 사 파이 됐을 때가 경계선이죠. 그죠? 그리고 쭉 가다가 삼분의 오 파이가 됐을 때 역시 경계선이죠. 넘으면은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더 커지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 사이에 직각삼각형이 존재해야 된다. 그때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가 된다. 이 말이죠. 그렇죠? 이렇게 직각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로 해석을 하는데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 이제 함수는 같은데 범위가 확장되었죠. 자, 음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자, 이때는 각을 단위원에서 각을 보는 범위를 보는 방법을 잘 익혀야 됩니다. 자, 먼저, 먼저 각을 설정해야 되겠죠. 육십 도일 때 삼분의 파이에서 이렇게 삼 초 만에 결정했는데 음각으로 가니까 많이 머뭇거리게 되죠. 그죠? 자, 이때도 역시 삼 초 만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육십 도일 때 일, 이, 일, 이 이런 순서로 간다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왼쪽으로 갈 때는 이, 일, 이, 일 이렇게 간다 했죠. 그죠? 익혀야 되겠죠. 자, 이렇게 삼 초 만에 각을 결정을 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기준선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했죠. 그죠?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직각삼각형을 그립니다. 직각삼각형 그리면은 합동인 네 개의 삼각형이 반드시 그려지게 돼 있죠. 그죠? 자, 합동인 네 개의 삼각형이 그려졌는데 이때 일, 사, 오면에 있는 직각삼각형은 삼분의 파이 맞죠? 그죠? 삼분의 파이고 그 다음 삼분의 이 파이고 그 다음 삼분의 사 파이고 삼분의 오 파이 맞죠? 그런데 음각으로 마이너스 이 파이 시초선에서 쭉 이쪽으로 움직이잖아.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자, 밑으로 이렇게 왔을 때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 왔을 때 이 각이, 이 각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되고 시초 출발해서 여기 얘까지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 되고 시초 출발해서 얘까지가 요까지요. 요까지. 요까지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시초 출발해서 다시 시초선으로 돌아가는 이 선이 마이너스 이 파이 되겠죠. 그래서 영 도이면서 또 마이너스 이 파이가 되는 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이 내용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직각삼각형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그 밑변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쪽이니까 이 오른쪽에 존재해야 되는데, 이 각을 보면은 시조선이, 시조선에서 출발하는데 각이 마이너스 이 파이까지 확장이 되죠. 그죠? 자, 이럴 때는 마이너스 이 파이부터 이렇게 각을 적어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시조선에 출발해서 각이 음극으로 출발되는 이어서 얘까지지만 각을 적을 때는 마이너스 이 파이에 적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 이 범위에 있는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만족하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야. 맞죠? 그리고 각이 여기서 넘어서 얘 왔을 때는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왔을 때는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딱 경계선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야. 그리고 또 각이 점점 점점 돌아가죠. 그죠? 그럼 삼분의 이 파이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영 도가 아니고 쭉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오면은 영 도가 되죠. 그죠? 그렇죠? 영 도 됐을 때 또 다시 범위가 이 파이까지니까 영 도에서 얘까지, 얘까지 삼분의 이 파이까지 될 때까지 직각삼각형 밑변의 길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걸 유지하고 있죠. 그죠? 자, 이 내용. 그리고 삼분의 이 파이를 넘었을 때는 안 되고, 그리고 삼분의 사 파이 됐을 때부터 이 파이까지. 그렇죠? 마이너스 이 파이 출발해서 이 파이까지라는 거. 그래서 이 중간에, 이 중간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에서 영 도가 아니고 영 도를 거쳐서 삼분의 이 파이까지 다 포함시킨다는 거. 한꺼번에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자, 이 내용을 이해를 하고 범위를 적어야 되겠죠. 자, 코사인 x가 이분의 일보다 큰 범위는 이쪽이죠. 그죠? 자, 이분의 일보다 큰 범위는 이쪽이다. 직각삼각형의 밑변이 이만큼 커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출발할 때 역시 마이너스 이 파이부터 출발한다 했죠. 그죠? 자, 마이너스 이 파이에 출발하는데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 경계선인 이분의 일까지죠. 이분의 일까지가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 되는 거 맞죠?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까지 오고, 그리고 뺑 돌아서 중간에 안 되죠. 그죠? 안 되고 안 되고 얘까지 오는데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잖아. 그죠? 자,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까지 왔어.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기준이니까 여기서 더 커야 돼. 커야 되는데 영 도까지 왔는데 영 도일 때도 소용되고, 그 다음에 이 파이까지니까 삼분의 파이까지, 그죠? 삼분의 파이까지 올 수 있죠. 그리고 삼분의 파이 오고 또 그 다음 안 되어서 이렇게 삼분의 오 파이까지 가는 거죠. 그죠? 삼분의 오 파이까지 가서 그 다음 이 파이까지 되는 거 맞죠? 그죠? 이렇게 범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을 설정을 해서 딱 적어 놓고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표현하면은 바로 이해가 되죠. 그죠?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는 직각삼각형 밑변의 길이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 사이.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 출발하면 안 되죠. 그죠? 이 사이니까 여기서부터 출발되는 거지. 이 각으로부터 출발된다고. 이 각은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죠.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에서 얘까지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죠. 그죠? 자, 그리고 뺑 돌아서 얘까지 와야 되죠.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죠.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에서 얘까지 와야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지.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 쭉 넘어가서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는데 양각으로 왔을 때 이 각은 삼분의 파이잖아. 그렇죠? 삼분의 파이부터 시작해서 삼분의 이 파이까지 가는 거 맞죠? 그죠? 그리고 또 쭉 안 되다가 얘까지 오죠. 얘까지 와서 삼분의 사 파이가 되죠. 그죠? 삼분의 사 파이에서 얘까지 삼분의 오 파이까지 된단 말이야. 그렇죠? 자, 이렇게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각을 설정을 하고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표현하면은 쉽게 이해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양각으로 범위가 확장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 파이 주기가 두 번 되었죠. 그죠? 자, 이런 경우는 살펴봅시다. 역시 기준으로 각을 먼저 설정해야 됩니다. 먼저 일, 이, 일, 이 했죠. 그죠? 계속 가니까 일, 이, 일, 이, 일, 이 해서 네 개, 네 개 하면은 사 파이가 되겠죠. 그죠? 한 주기, 두 주기. 그렇죠? 이렇게 삼 초 만에 결정을 하고, 그리고 단위원에서 이렇게 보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쪽이니까 이쪽이죠. 그죠? 자, 이쪽에 직각삼각형 밑변이 존재해야 된다. 직각삼각형이 존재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기준선이 설정되었을 때 바로 각을 표기하는 게 빠른 방법이라 했죠. 이 사면이니까 이 사면은 삼분의 이 파이가 되죠. 그죠? 삼분의 이 파이가 되고 삼 사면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가 되죠. 그렇죠? 삼분의 사 파이가 되는데 이 파이 아니고 사 파이까지니까 한 번 더 돌죠. 그죠? 한 번 더 이 파이까지 왔다가 한 번 더 돌 때 역시 이 사면이니까 일, 이, 삼, 사, 삼이니까 삼분의 팔 파이 되죠. 그죠? 삼분의 팔 파이 된다는 거, 이거 역시 적어놓고 또 역시 삼분의 십 파이가 된다는 거. 그렇죠? 자, 이 내용 이렇게 표기를 해서 하면은 빨리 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영 도부터 시작합니다. 영 도부터 시작해서 삼분의 이 파이까지 맞죠? 그렇죠? 그 다음에 안 되죠. 안 되죠. 꼽표됐죠. 그리고 넘어서 이때 경계선까지 오죠. 삼분의 사 파이죠. 삼분의 사 파이에서 그 다음 이 파이를 거치죠. 이 파이를 거쳐서 또 더 와서 삼분의 팔 파이까지 오는 거 맞죠? 그죠? 자, 이렇게 와서 다음에 또 안 되고 또 경계선 삼분의 십 파이까지 왔죠. 삼분의 십 파이까지 와서 이제 사 파이까지니까 사 파이까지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이렇게 앞에서 한번 하니까 이 부분은 이제 쉽게 해결되죠. 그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경계선 이분의 일을 적으면은 이때 값이 역시 일 사분면이니까 삼분의 파이 되죠. 그죠? 삼분의 파이 되고 사 사분면이니까 삼분의 오 파이가 되죠. 그리고 주기를 넘어서 사 파이까지니까 또 한 번 일 사분면이니까 삼분의 칠 파이 되죠. 그죠? 또 삼분의 십일 파이가 되죠. 그죠? 자, 이렇게 각을 적어 놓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영 도부터 시작하니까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직각삼각형의 밑변이 오른쪽에 존재하죠. 그죠? 자, 영에서 삼분의 파이까지야. 그리고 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서 삼분의 오 파이까지 왔죠. 삼분의 오 파이까지 와서 이 파이까지 갔는데 역시 또 이 파이에서 더 위까지 각이 존재하죠. 그죠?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보다 큰 쪽이 존재하잖아. 그래서 쭉 가서 삼분의 칠 파이까지 갑니다. 그렇죠? 삼분의 칠 파이까지 갔는데 그 다음 안 되고 안 되고 해서 다시 돌아온 게 삼분의 십일 파이죠. 삼분의 십일 파이에서 이제 사 파이까지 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이해되죠. 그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각을 다 정해 놓습니다. 정해 놓으면은 삼분의 파이부터 시작하죠. 그죠? 삼분의 파이부터 시작하니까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이 파이까지. 그렇죠? 그 다음 뺑 돌아서 삼분의 사 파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삼분의 오 파이까지 맞죠? 그죠? 그 다음 안 되고 그 다음 삼분의 칠 파이부터 시작하죠. 그죠? 삼분의 칠 파이부터 시작해서 삼분의 팔 파이까지 가고 그 다음 뺑 안 돼서 삼분의 십 파이까지 오죠. 그죠? 여기에서 얘까지 삼분의 십일 파이까지 되죠. 그죠? 그리고 이때 사 파이까지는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일보다 크게 되잖아. 그래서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범위 안에 직각삼각형의 밑변이 존재하도록 하는 범위를 설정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 사 파이도 포함되죠. 자, 사 파이 포함됩니다. 이렇게.